AI 디지털 교과서 선정 안내. 고등학교 공통영어 천재교과서. 저자 강상구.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지역의 고등학교 교사 이수정입니다. 저와 함께 고등학교 공통영어 천재 교과서의 AI 디지털 교과서를 살펴보실까요? AI 디지털 교과서를 처음 이용할 경우 학생들은 학기 초 진단평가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이에 대한 결과 분석 대시보드를 통해서 개별 학생 및 학급의 성취 수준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수업을 진행하기 전 수업 목적과 의도에 따라 수업 흐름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공통영어 일, 사 단원 라이트 차시의 학습 목표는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친환경 행동을 알리는 가사를 쓰고 노래를 녹음하여 공유하기입니다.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이 강조하는 삶과 연계되어 있는 과정중심 평가 수업으로 설계해 보았습니다. 라이트 차시는 견본 글을 읽고 글의 구조를 파악하고 단계별 작문 활동을 한 뒤 생각을 공유하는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교사는 실시간 학습 현황과 집중 학습 기능을 이용해 기존 수업에서는 어려웠던 학생의 참여도 확인이 손쉽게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 학급 칠판을 추가 생성하여 학생들의 소통 및 협력 활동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급 칠판에서 자신의 글을 타이핑 또는 손으로 쓰거나 파일로 올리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업로드하여 공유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차시 학습과 연계하여 맞춤 학습의 Let's Write를 활용하여 영작 활동을 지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글쓰기에 대한 AI 분석 결과를 확인하여 개별 학생에게 도움이 되도록 편리하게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교사는 Let's Write의 총평을 참고하여 개별 학생에게 선생님 추천 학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단원 학습을 완료한 후 맞춤 학습의 AI 맞춤 학습으로 진입하여 AI 진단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AI 진단평가 결과에 따라 학생들은 교과서 추천 개념을 복습하거나 맞춤 문항을 풀며 개별 맞춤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다른 차시에서는 AI 기반 음성평가 기능을 이용하여 학생들이 발음한 단어나 문장에 대한 평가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다양한 사용자들을 위해 다국어 번역 및 자막과 대본을 제공하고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을 위한 보조 지원 도구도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는 선생님께서 어떤 목적과 의도로 사용하시느냐에 따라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근무 중이신 학교의 교육 상황과 학습 맥락에 맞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의 행복한 영어 수업을 지원합니다.
감사합니다.